본인 어머님도 10만 원만 드린 거예요?
똑같이 드렸어요.
왜 어머님은 오래되셨는데 그만큼 드리세요?
저희 어머니는 뭐 저희 카드 갖고 쓰고 또 뭐 같이 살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현금으로 드릴 일은 많이 없죠.
아무리 그래도 따님 입장에서는 뭐라 그럴까, 여러 가지 그런 감정이 좀 들었을 것 같아.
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추어탕 끓인 거 봐라 여보.
추어탕? 아유, 추어탕이야. 씨, 나 추어탕 안 먹어.
이런 거 좀 보고 해라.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뭘 봐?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저 봐봐라 어떻게 하는가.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저 봐봐라 어떻게 하는가.
시어머니하고 며느리 너.
아, 여기도 또 그건가요?
아휴.
내가 못했다는 거야? 내가 잘하려고 했잖아.
알았어, 그만해라, 그만해 또.
아니, 내가 시어머니 며느리 내가 잘했어 안 했어?
지금이 중요한 거지, 이 사람아.
뭘 지금이 중요해. 그럼 나는 잘하려고 했어, 엄마 딸처럼.
친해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이 사람아 2주 만에 끝내고 나가냐?
누구 잘못으로 나갔는데?
누구 잘못을 따진다는 얘기 아니라 이 사람아.
너 그리고 마지막 말에 너 내가 왜 나갔어? 이혼서를 3번 냈었어요. 3번 내고.
다시 이제 재결합해서 살고 있는 거죠.
결혼 3년 차인데 이혼을 한번 하셨어요?
네.
5개월 만에.
5개월 만에?
5개월.
한 달 전에 다시 재혼을 했어? 재혼을 했어?
재혼한 거야.
2년 만에 재혼하신 거예요, 거의?
네, 네.
희한한 분들이.
희한하네.
그러면 그 2년 동안은 따로 떨어져서 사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두 분이 실질적으로 결혼 생활은 1년도 안 된 거네?
얼마 안 되네.
아, 그렇죠.
한 1년도 채 안 되는 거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봅시다. 여기 뭐 얘기가 나오겠지.
1월 달에 결혼했다가 헤어졌죠.
얼마 만에 헤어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1월 달에 1월 7일 날 결혼을 하고 이제 며칠 있다가 혼인신고를 하고 구정 지나고 제가 집을 나왔죠.
네.
별거?
2주 만에?
이혼서를 이제 막 싸우다가 이제 이혼서를 냈죠.
바로 내셨어요?
그렇죠. 기일 확정 날짜 있잖아요. 그 오라고 하잖아요. 뭐 한 달 뒤에 오라.
네, 한 달 뒤에.
그래서 와라. 그래서 만나기로 했는데 연락이 안 되는 거 안 오는 거예요. 그 이틀 뒤에 와라. 안 와. 법원 가서 또 바람을 맞은 거예요.
시간만 흘렀구나.
야, 이것도 신기하네.
그 다음 연도 1월 달에 또 연락이 왔어요.
한 또 6개월 뒤에.
네, 네. 그때 만나다가 또 추석 때쯤에 헤어졌죠.
네?
그래가지고 5월 달에 연락이 왔는데 여보 나 어디서 일 끝나니까 그 4시까지 와. 이렇게 자꾸 문자가 오는 거야. 연락 받아서 내가 왜 네 여보야 이러면서 또 이제 싸우다가 <laughs>
뭐야.
그래서 이제 앞으로 잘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1476로 결혼이 된 거예요. 어떻게 다 혼인신고가 된 거예요. 첫 번째 헤어졌을 때는 고부 갈등 원인으로 헤어졌어요. 사실은 그때는. 고부 갈등이 원인인데 이 사람이 중간에서 역할을 잘 못한 거죠. 내 편을 안 들어주고 막 오히려 막 이게 욕하고 막 그러니까 막 너무 화를 냈고 하니까. 나 진짜 집 나오기 전까지 나 진짜 노력했다.
잘하려고 노력한 게 잘못된 거야, 이 사람아.
응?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면 되는데 뭘 잘하려고 노력을 해, 이 사람아.
응?
가족끼리 뭔 잘하려고 노력할 게 뭐 있어?
어.
있어봐야 뭐 2주밖에 더 있었냐?
잠깐만, 그 어머님하고 같이 살았어요?
네, 네, 네.
근데 2주를 살고 이제 더 이상 안 돼가지고 집을 나온 거고.
그러니까 집을 나왔어요. 네. 어머님한테 1시간 동안 내가 혼나고 있는데 너 말렸어 안 말렸어?
야, 이씨, 거기서 말리고 안 말리고 어디가 있어?
말려야지!
설날에 뭔 일 있었나?
시어머니랑 이 사람하고 막내 동생하고 같이 사는 집에 제가 들어간 거예요. 엄마가 편찮으시니까 일단 당분간은 내가 엄마 왔다 갔다 하고 집에서 자고 해야 된다 해서 오케이 하고 그렇게 하자고 했는데 이제 연전 연휴 다음날 법정 공휴일이었는데 이 사람이 일을 나간다는 거예요. 일이 들어왔다고. 근데 눈이 좀 왔어요. 오토바이를 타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눈이 오는데 오토바이를 타. 그리고 위험하잖아요.
위험하게.
그래갖고 잠깐만 기다려. 버스 정류장 내가 데려다 줄 테니까 버스 타고 가라. 그래서 제가 후다닥 올라왔어요. 근데 잠바를 안 입고 내려갔었거든요. 밑에 주차장이니까 금방 배웅만 하려고. 나왔는데 이 사람이 가버린 거예요. 이미 없어. 오토바이 타고 가버린 거예요. 나온 김에 집에 가자. 제 생각을 한 거죠. 그래갖고 시어머니한테 이제 문자를 보냈어요. 어머니 저 집에 갔다 올게요. 뭐 이러면서 이렇게 뭐라고 제가 보냈어요. 보내고 신랑이 또 전화가 왔더라고. 어디냐고. 어디긴 어디야. 집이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지? 그래서 아니 우리 집 엄마한테 왔다고. 그랬더니 우리 엄마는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엄마 어째고 왔냐 이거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엄마가 오해를 하셨더라고.
아, 뭐를 오해하신 거죠?
눈 오는데 나한테 일 나간다고 거짓말하고 우리 집에 같이 내가 데리고 갔다고.
근데 왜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명절 다음날 가야지. 우리 집도 가야 되잖아.
올라가자마자 시어머니가 너무 화가 나신 거예요. 응. 그냥 안 그래도 지금은 니네 엄마한테 전화하려던 참이었다고. 우리 아들 데리고 왜 자꾸 집에 가냐고.
어.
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갔다 하더라도 가시지 않았지만 그게 그렇게까지 화날 일이 아니잖아요.
가야 되잖아, 명절에. 그렇죠.
시어머니는 지금 계속 같이 살고 계신데 뭐 좀 다녀올 수도 있는 거 아니?
어, 명절이잖아요.
어.
아니, 더 다른 오해한 게 아니라 집사람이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어.
그런 오해를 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이제 우리 어머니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 그 말은 아니고
어. 예. 예.
그때 그렇게 얘기를 하셨었어. 그렇게 화내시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
시어머니가 있는데 아침에 같이 밥을 먹고 가도 충분한데 그렇게
아. 남편이 출근하자마자 낼름 거기서 뭘 갔냐 뭐 이런 얘기.
예, 예, 그런 뜻인 것 같아요.
화낼 일은 아닌.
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데 이제 시어머니 입장이 뭐가
아휴, 어르신이셔.
오케이, 오케이.
되냐 이제 그러면서
알았어요.
근데 너 모른 척 하고 있었잖아.
모르는 채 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아 그냥 말을 안 한 거야 이 사람아. 내가 생각해서 당신이 안 나갔으면 문제가 없는데 당신 이 사람은 내가 집에 분명히 추우니까 들어가라는 건데 당신이 나왔다가 다시 나간 건 아니야.
우리 엄마가 지금 엄마 아픈데 내가 우리 집 가겠다는데 그게 뭐가 잘못됐어?
저는 안 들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생각해도 우리 어머니 말씀이 맞아요. 그렇게 빨리 나갈 필요가 없었거든요.
어머니랑 사셔야 되겠다.
장모님이 이독한 내가 생각해도 그렇게 빨리 나갈 필요가 없었거든요. 장모님이 뭐 이독한 것도 아니고 그 갑자기 아픈 것도 아니고.
투석하셨어요. 투석을 되게 오래 하셨죠. 저 5살인가? 그때부터 하셨으니까. 그래서 오래 하셨어요.
에휴.
투석을 진짜 기적적으로. 그냥 좀 제가 이혼했다고 밝히고 한 달 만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냥 나 때문에 돌아가셨나? 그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아휴.
엄마 좀 살아계실 때 좀 잘하지. 우리 엄마한테 다시는 잘할 수 없어. 또 다시 만났어도 또 우리 엄마한테 잘할 기회가 없어. 그때 잘했어야지. 그때 잠깐이라도 잘했어야지. 그리고 우리 엄마한테 야 우리 엄마한테 네가 만약에 100만 원 줬어, 뭐 20만 원, 30만 원 줬어도
아이씨 그렇게 한 번에 한 입 갖고 아이씨 그렇게 한 번에 한 입 갖고 그런 얘
너 봉투에다 얼마 넣었어?
봉투에 얼마나 넣을 떠나서 장모님하고 우리 어머니하고 똑같이 넣었어. 10만 원든 20만 원든 상관없이. 어?
내 말은 그거야. 처음 드리는 거잖아. 용돈을 처음 결혼하고.
당신은 그렇게 얘기해도 돈을 많이 들이면 장모님도 부담스러울까 봐서 천천히 나는 하려고 그랬던 거야 이 사람아.
너 하루에 70만 원씩 버는데 10만 원이 뭐야? 그걸 말하는 거야.
첫 용돈을.
음.
한 달 수입이 어느 정도 되세요?
네, 그래서 한 1,500, 1,500 왔다 갔다?
아, 1,500만 원? 엄청 고수입이시네.
와.
고소득 직업이죠. 저건 특수기술이니까.
상가가 이제 그 세중계 두 개 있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이왕이면 우리 딸이 멋있는 남자, 좋은 남자 만나면 엄마도 좀 기쁘실 거 아니에요. 되게 마음 편하시고 좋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엄마한테 또 이 사람 자랑을 <laughs> 엄청나게 또 많이 해놓은 상태거든요. 막 해놓고
나는 그게 우리 어머니한테서 10만 원 드렸어. 그리고 장모님한테서 10만 원 갖다 드렸다고.
처음 용돈 드리는데
그렇지만 차츰차츰 지내면서 더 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2주 만에 우리 집사람이 박살을 내버린 거지. 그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린 거지, 나는. 내 입장에서는.
근데 한 달에 1,500만 원 버는데 장모님한테 첫 용돈을 10만 원은 조금 섭섭했을 것 같기도 한데
얼마 되질 않았으니까 기간이.
처음에 그 만나가지고 카드 줄 때처럼 장모님한테 한번 그렇게 하셨으면 체면도 살고, 어?
아니, 우리 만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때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드리면은 오히려
아, 여기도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줬잖아요.
아니, 여기는 집사람이고 뭐
아니 그러니까 두 번째 만난 여자한테 내가 카드 주면 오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했잖아요.
제 생각은 그때는 그랬었어요.
알았어요.
장모님 이게 뭐 막 몇 달이 된 게 아니잖아요.
알았어.
그래서
본인 어머님도 10만 원만 드린 거예요?
똑같이 드렸어요.
왜 어머님은 오래되셨는데 그만큼 드리세요?
제 어머니는 뭐 저희 카드 갖고 쓰고 또 뭐 같이 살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현금으로 드릴 일은 많이 없죠.
아무리 그래도 따님 입장에서는 뭐라 그럴까, 여러 가지 그런 감정이 좀 들었을 것 같아. 그거는 또 이해를 하셔야 돼.
예, 예, 충분히 하죠.
왜냐면
상처를 좀 많이 받는 스타일이기도 한가 봐요. 나 혼자 상처받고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 니는 가해자 입장이니까 몰라. 나는 피해자 입장이니까 나는 상처가 큰 거야.
아이, 그만해라 이 사람아. 싸우기 싫은 사람이 자꾸 그 과거 일을 꺼내냐?
기 빠져. 좀 챙겨줬으면 안 됐냐 그러면? 네가 나를 안 챙기고 무시하니까 너 재수 씨도 나 무시했던 거지.
이게 무슨 얘기야?
아니 어떻게 야 예식장에서 어떻게 인사도 안 하냐? 아 멀리서라도 눈인사도 할 수 있고 멀리서라도 그냥 뭐 인사도 할 수 있는 건데
왜?
그거 얘기하는데 너는 그걸 내가 하소연을 하면 그냥 들어줄 수도 있는 건데 나보 막 승질 엄청 내고 막 너 우리 재수 씨를 뭐라 하는 거냐? 내가 욕한 게 아니라 그래 상황이 이래 이래 이랬다가 왜 그러냐 얘기를 한 건데
왜 인사는 안 하신 거예요? 왜? 왜? 그거는 왜요?
인사도 안 하더라고요.
왜? 왜?
모르겠어요.
남편분.
인사 안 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결혼식장에 와서.
인사 안 했다고.
인사를 안 하는 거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거지.
근데 지금 보면 아니 저.
그런 일이 있었던 없었던 우리 아내가 뭐 좀 먼저여야 되는데 그 가족들은 굉장히 아끼시는 것 같아, 약간. 어?
아니요,
반대가 돼야죠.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제 와이프가 제일 먼저죠.
아 그러면 편을 좀 들어줘야지. 신혼이고.
아니 근데 그게 객관적으로 들어봤을 때요.
아니 그러니까 객관적인 필요가 없지 거기서는.
아니 안 맞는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안 맞는 얘기를 내가 맞다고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무슨 그게 잘못했다는 얘기예요. 안 맞아도 이해가 좀 안 되더라도.
내가 너 이렇게 계속 너랑 싸울 힘이 없어. 내가 너랑 그냥 헤어지고 내가.
당신하고 나하고 이렇게 안 부딪히려고 그러면은 결국은 어머니한테 잘하는 수밖에 없어, 이 사람아. 결국은 어머니한테 잘하는 수밖에 없어, 이 사람아. 결국은 어머니한테 잘하는 수밖에 없어.
어, 세상에나.
결국은 어머니한테.
와.
<laughs>
아니 당신하고 나하고 안 부딪히려면 결국 네가 우리 엄마한테 잘하는 수밖에 없어. 야, 이건 역사에 남을 멘트예요 지금.
어, 어. 저게 뭐야?
결혼하기 전에는 거의 다른 것 때문에 싸울 일이 없었고 이제 여자 문제죠. 여자 쳐다보는 것 때문에.
음?
여자 쳐다보는 것 때문에 이 사람이 음란한가? 이런 생각이 사실 들어서 저로서는 약간 이해가 안 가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이 사람하고 내가 결혼을 해야 되나?
그게 왜 싫은 거냐, 이 사람아.
내가 싫어하는 행동이야. 모든 여자, 너 다른 여자들도 싫어할걸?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앉았어.
나는 싫으니까. 스타트가 진짜 돌아다닐 때 스타트 가면 일단 영혼이 털려. <laughs> 눈이 가출을 해요. 나는 이 사람을 쳐다보면서 얘기를 하니까 눈을 보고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 눈이 좀 커요. 눈동자가.
신문은 왜 이렇게 삼켜?
혀는 왜 자꾸 낼름
아니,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쳐다봐? 어?
쳐다본 건 없어요.
어.
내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쳐다보고 이런 식으로 쳐다보는 거지.
네, 말씀하세요.
예.
내가 뭐 여자를 뒷공문에 돌아다니면서 쳐다보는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눈이 계속 돌아가면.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예.
아니, 앞을 보면서 좌우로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가지 그냥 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오케이. 말씀이 맞는데 이런 거예요.
예.
우리가 보통 이렇게 가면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가죠. 근데 이 시야에 걸리는 거는 어쩔 수 없지. 그건 아내도 뭐라고 안 할 거예요.
그 시야에 걸리는 거예요, 그게.
근데 아니 이 시야인데 <laughs> 이건 다른 거지.
머물러.
이거는 다른
따라가.
아주 머물러.
거고 그냥 이렇게 가지. 고개를 계속 이렇게 돌리고 간다고?
근데 이혼하는 날도 여자를 쳐다봐.
야, 법원에서요?
뭐 갔다 들어오고 나갔다 들어오고 커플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이제 우리 차례가 이제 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좀 예쁜 여자가 나오더라고. 세련되고 예뻤어. 내가 근데 얘가 나오니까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laughs> 이혼하는 날까지. 저랑 싸울 때도 쳐다봤어요.
그 이쁜 여자 있으면 보게 될 수도 있지. 뭐 그러면 사람 눈이 가게 돼 있지. 또 이뻐서 볼 수도 있고 그거는. 말 똑같이 똑바로 해, 이 사람아.
교회를 가지 말라 그랬냐? 사람들하고 만나지 말라 그랬냐? 남자들하고 어울리라 그랬지 내가. 너 남자 성교회 들어가서 남자들하고 어울리지 왜 여자들 뒷구멍에 쫓아다니면서 같이 마트 가서 장을 보고 무슨 어디 오이도를 쫓아가고.
야, 여자 셋하고 남자 혼자 간 게 뭐가 문제냐? 야, 여자 셋하고 남자 혼자 간 게 뭐가 문제냐?
와, 되게 가부장적인데 이건 뭐야?
아, 그러니까 거기를 왜 따라가? 오이도를 왜 따라가?
거길 따라간 게 아니라 이 사람아, 내 차 타고 간 거야.
저건 뭐예요? 저건 뭔 얘기예요?
와, 선택적 가부장.
싱글들끼리 저는 솔직히 싱글들끼리 갔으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남의 집 애엄마들하고 왜 오이도까지 가서 거기 조개구이를 먹고 사진을 같이 이렇게 찍는지 저로서는 약간 이해가 안 돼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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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라 더 그랬죠. 약간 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라서. 별로 왜? 굳이? 가까운 거리면 몰라도 오이도까지? 거기 약간 데이트 코스 느낌이잖아요. 드라이브 연인들끼리가 데이트 코스인데
그러니까 데이트 코스네 진짜. 조개구이 먹으러 가자, 바다 보러 가자 이런 거잖아.
왜 49살까지 결혼을 못했을까요? 그렇게 여자분들 뭐 아시는 분도 많고 뭐 이랬는데 왜 그랬을까? 어?
내가 너네가 동네에서 그냥 밥 먹고 커피 마시고 했으면 내가 말을 안 해. 뭐 어디 서울은 뭐 무슨 일산 어디 고향 뭐 오만 데 다 맛집 찾아다니면서.
와.
왜 싫어하는데 이 사람아?
너 그때 봤잖아. 나 지금 심장이 너무 두근거리는 것 때문에. 무슨 맛 피자 사가냐고.
크리스마스 피자 뭐야?
근데 전화를 해가지고 스탑 갔었어요. 그때 갔는데 이제 나한테 말도 없이 전화를 어딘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디 하나 했더니 이제 피자 사가려고 그러는데 무슨 맛이 좋냐고 전화를 한 거예요. <laughs> 그 여자한테. 피자.
아, 이제 그 교회분들 만나러 가시는데?
뭐 어떤 불고기 피자가 좋냐 무슨 피자 좋냐를 나한테 물어보고 상의를 해야 돼. 그 여자한테 전화해서 무슨 수 있냐고
은정 씨 입장에선 또 당황스러웠을 거고.
맞아요. 음.
이제 배가 고플 때 됐으니까 내가 뭘 사 갔으면 좋겠냐 물어본 거죠.
했더니 그 여자가 우리 아들이 불고기 베이크 좋아하니까 불고기 베이크를 사오라고 한 거예요.
아니, 먹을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와이프도 먹고서 같이 드실 건데 뭐하러 그렇게까지 연락을
아니, 그쪽에.
자, 설명을 하시니까 이해는 돼요.
해요.
어떤 기분인지는 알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내 입장에서는 다른 여자 교인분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게 싫다라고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건데 안 하면 되는 건데 굳이 뭐 그 사람들하고 같이 굳이 어울릴 필요가 있겠냐 이런 얘기죠.
근데 줄이 너무 많이 섰었던 거예요. 거기 줄이 너무 많이 서서 다른 것들을 사갖고 와서 케이크랑 빵이랑 이런 것도 이제 이런 거 사갖고 가자 그래갖고 갔는데 약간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는 거예요. 제가 뭐 갖고 와가지고 케이크도 잘라고 좀 드세요. 뭐 나를 보여야 되고 잘해줘야 되니까 이제 케이크랑 커피랑 이렇게 타고 이것 좀 드세요. 뭐 인사도 하고 근데 되게 시큰둥하더라고요. <laughs> 시큰둥한 거예요. 그 시큰둥 그냥 거의 투명인간처럼 있다가 근데 제가 얘기를 했어요. 아, 나 갔는데 내가 이렇게 해놓고 봤지. 내 편 드는 게 아니라 네가 부족해서 그런 거를 누굴 탓하냐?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너 네가 바보 같아서 그렇게 당한 거지. 약간 이렇게 하니까 싸우는 거야.
야, 이 사람아.
아,
근데 당신이 왜 그 사람들을 그렇게 말을 해, 이 사람아?
네가 거기 편 들어서 네가 얘기를 하니까
내가 그 사람 편을 드는 게 아니고, 그 사람 편을 드는 게 아니고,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거에 나는 기분이 나빠. 왜 내 사람이 왜 그 사람을 그렇게 나쁘게 얘기를 할 필요가 없잖아. 왜 내 사람이 왜 그 사람을 그렇게 나쁘게 얘기를 할 필요가 없잖아.
그걸 얘기한 것뿐이야. 네가 내 편을 안 들었다고. 그걸 얘기한 것뿐인데 네가 뭐 나보고 네가 부족해서 뭐 어?
말을 똑바로 해, 이 사람. 말을 가려서 하고. 이 사람은 우리 모임에 이 사람이 들어왔잖아, 이렇게. 아니, 이제 들어오려고 하는 찰나잖아, 지금. 그러면은 서로 간에 화합을 하기 위해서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 내가 얘기하는 것이 그거지. 그런데 그걸 지적을 하는 건데, 그걸 지적을 하면은 자기는 자기 편을 안 들어준다고 내 입장에서는 속에서 불이 나는 거지. 어지간히 말했으면 이제 알아들을 정도 됐는데,
내 사람들은 누구예요? 내 사람들이 누구냐고.
아니, 나하고 관계된 사람들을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진정한 내 사람이 누구냐고 여기서.
내 사람은 집사람이죠.
그럼요. 그러면 아내한테, 근데 아내한테 자꾸 얘기하면서 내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 그러면 아, 듣는 진짜 내 사람이 기분이 나쁘다고요. 아니, 내 여기가 부인인데 부인하랑 싸우면서 너, 어? 내 사람들한테 네가 그렇게 얘기하면 돼? 그럼 부인 입장에서 그럼 난 뭔데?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과거 얘기 지금 끄집어내서 뭐 과거가 그 잘못됐어. 그럼 그걸 어떻게 할 거야? 그걸 지금 돌릴 수 있어? 돌릴 수 있냐고. 내가 잘못했는데 돌릴 수 있냐고 그거를.